안녕, 귀폭의 막나가는방송 11탄이다. 나는 오늘 하이데어 운영자한테 얘기하려고. 그 씨발 싸가지 존나게 없는 개 족같은 연병할 것들. 야, 구토커. 그리고 뭐야, 인기. 야, 솔직한 얘기로 인기, 야, 나 많거든. <laughs> 그리고 구토커 나 같은 사람 시켜줘야 되거든. 이유는 간단하지 않냐? 야, 톡이 1500개가 넘었어. 1500개가. 야, 100% 구토커 될만하잖아. 그리고 인기 있는 애들. 야, 친구 많다고 뭐 인기 있으면 나는 친구 차단이 10,000명이 넘는데 씨발 그러면 나는 인기 쩌는 거 아니냐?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야, 인기 순위 딱 들어가잖아. 인기 있는. 야, 여자애들 씨발 무슨 겨울인데 비키니 입고 가슴 젖병 까고 있고, 어머 오빠 오세요. <laughs> 어디로 와? 야, 그런 애들을 인기 순위로 해갖고서는 하는 그 씨발 또라이들은 다 뭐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 톡을 보다 보면 강남베이글녀라고 있어. 야, 걔도 친구가 만만치가 않아. 야, 나는 씨발 차단이 더 만만치가 않은데, 야, 나는 <laughs> 참나. 야, 강남베이글녀. 야, 솔직히 걔 돼지지 씨발 사람이냐? 저탱이 이만하면 아우 막 남자애들 미치는 거야. 왜? 무슨 씨발 뽀로로 찍어? 어? 야, 무슨 어? 뭐 동영상 찍으려고 그래? 뭐 이렇게? 쪼뻑쪼뻑? 야, 쪼뻑쪼뻑? 뭔데? 야, 강남 베이글녀? 실제로 만나면 토 나와. 그리고 중요한 거, 야, 사진 도형 씨발 그것도 모르냐? 실제로 딱 봐봐. 무슨 여기가 씨발, 야, 핸드폰으로 사진 찍는데 무슨 여기 스튜디오냐? 야, 무슨 짧은 치마 입고서는 이렇게 막 어? 이렇게 찍으면은 어? 야, 무슨 씨발 다 어? 다 인기 있느냐? 중요한 건 생각을 하라고. 이 또라이 같은 씹새끼들아. 대가리에 똥만 찼냐? 딱 봐도 도용, 어? 딱 봐도 진짜 본인 아니구나. 사진 일일이 하나씩 보다 보면은 그 막 천사 같은 여신 같은 여자애들이 갑자기 막 다 괴물로 돼 있어. 왜? 그 중에 나와 자기 얼굴이. <laughs> 그러면 미친 새끼들이 어? 자기 그 본인은 따로 있는데 본인도 아닌 여자한테 웃긴 거는 막 난리가 난 거야. 어머, 니마 너무 이쁘세요. 밑에 보면 씨발 본인 사진 있는데. 중요한 건 니마 너무 이쁘세요? 뭐가 이쁘다는 거야? 걔가 아닌 걸. 야, 생각하라고 생각. 이 씨발 대가리 똥만 찬 것들아. 그리고 웃긴 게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 웃긴 게 있어. 하이데어를 한다? 근데 운영자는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어? 야, 얼마 전에 어떤 미친년, 어? 자기 섹시하다고 씨발 옷 벗고 뱃살 이렇게 틀어져갖고, 야, 빤스 입고 이러고 있고, 야, 나 섹시해요? 야, 겨울에 무슨 씨발 무슨 나는 걔, 어? 어디 갇혀갖고 누가 얻어 터져갖고 그거 찍은 줄 알았어. 야, 그렇게 불쌍한 애들을, 어? 남자애들은 미쳐갖고, 야, 어떻게 친구 한번 해보려고? 야, 얼굴은 씨발 이렇더라. <laughs> 얼굴은, 야, 얼굴은 이래. 야, 생각을 좀 하라고. 생각 좀, 씨발. 하이데어 생각 존나게 없어. 야, 나는 더 웃긴 게 여자애들. 아, 고기 먹고 싶다. 사 먹어, 이년아.
<laughs> 야, 사 먹으면 되지. 나 과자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사 먹어. <laughs> 그지야? 야, 뭘 그렇게 씨발 사달라고 하는 애들이 많아. 그리고 중요한 거 기프티콘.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한 친구가 100명, 1000명 정도 되는 애들은 기프티콘이라는 선물을 받아. 근데 여자애들한테 기프티콘을 사는 애들이 얼마나 많겠니, 남자애들 중에. 엄청날 거라고. 야, 거기 있는 하이데에서 여자는 본인이 아니야. 기프티콘은 씨발 저기 방구석에 앉아갖고 폐인같이 막 그 강남 배글녀 같은 애가 받고, 사진은 씨발 막 존나게 이쁜 여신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중요한 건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병신 같은 애들이 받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건 사진을 찍을 때 뭐나 지가 소희야? 왜 이러고 찍어? 결론 손 내리면 또 주댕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이빨 막 다 씨발 돌출이야. 이렇게 찍는 애들은 생각해봐야 돼. 왜? 뭔가 문제가 있는 거거든, 주댕이에. 그리고 또 이런 애들 있어. 이렇게 턱을 이렇게 가리는 애들. 이거 떼면 이게 살이다? <laughs> 떼면 동시에 이게 살이야. 그리고 중요한 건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들이대고서 이렇게 찍는 애들이 있어. 어? 팔뚝 보지 않니? 팔뚝이 이만해. <laughs> 밥샵이랑 싸워도 이긴다, 걔. <laughs> 중요한 거. 야, 생각 좀 하자, 우리. 어? 하이데어는 되게 좋은 거야. 되게 좋은 인맥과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그건데, 쉽게 생각해서 좀 이렇게 정직하게, 어? 사진빨 이렇게 45도 각도빨 뭐 이런 거, 빛, 조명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자기 사진을 올리자고. 어? 도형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뽀샵 처리 너무 하지 말고. 알았어. 깜짝아 화나잖아. <laughs> 중요한 거 여자애들 중에 가슴 라인 이렇게 해서 좀 제대로 하는 애들 있는데, 뚱뚱하지도 않고서 이렇게 마른 여자들이 가슴뿔이 겁나 좋은 거야. 뽕 같잖아. 뽕글하다? <laughs> 5cm 보면 이렇게 막 가슴을 이렇게 모아주는 거? 야, 명심해. 걔네들은 젖꼭지가 이만해. <laughs> 쓰러진다고 막. 아! 아! 서로. 그리고 중요한 거, 여자애들 성형수술을 하는 애 되게 많은데 하지마. 제발 좀 하지마. 그거 하기 전에 겨드랑이 레이저로 제모 수술부터 해. 야, 무슨 씨발 얼굴은 막 김태희야. 겨드랑이 들면은 무슨 씨발 막 중국 여자야? <laughs> 오빠 이렇게 막 밀어줘야 돼? 어? 야, 하지마 좀. 야, 무서운 여자 너무 많아. 나 하이데에서 너무 무서운 여자가 겨드랑이 털 딱 들면서 이렇게 쌍 이거 알지? 어? 그리고 그 성형수술을 다 끝내고 났는데 웃을 때 같이 움직여 이렇게. 오빠, 하지마. <laughs> 제발. 플리. 야, 근데 웃긴 거는 나부터가 문제다. <laughs> 글쎄, 오늘 이제 11탄을 만들었는데 나중에 이제 12탄을 만들 때는 뭔가 이렇게 뜻깊게 받아서 어떻게 만들어야겠다는 그거를 좀 해서 제대로 좀 12탄부터는 이제 출연을 많은 사람과 함께 <laughs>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야. 이번에 망년회 때 <laughs> 31일 날 그때는 이제 에브바디 이렇게 다 뭉쳐갖고 이제 12탄을 이제 그때 내가 제작을 해줄게. 12월 30일에 기대해도 좋아. <laughs>